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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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라, 그만해라. 그만하라고, 그만하라고. 나 힐 좀. 어? 어, 브리기테 저기 뒤에 있었는데? 여기 있는데? 여기 있는데? 어허. 안 돼. 그래. 그, 아나까지 내가 잡고, 얘 잡고, 아나까지 잡고, 캐서디까지 잡고, 아, 잠깐! 전원 처치하게 해줘야지. 뭐지? 잘못 썼다. 어? 캐서디 너 죽었어, 씨. 아! 아! 어, 나이스. 나 아니다. 어? 뭐야? 얘 왜 여기로 왔어? <laughs> 얘 왜, 어, 어! 뭐야? 전체로 죽었어. 아니, 뭐 어떡하려고? 뭐 어떡할 건데? 뭐 어떡할 건데? 봐봐, 야, 잠깐, 거점, 거점. 아, 너무 잘해. 왜 잘해? 아, 그만 잘해. 그만 잘해, 로드호그. 아! 아, 잠깐! 어, 나 뺄게. 얘들아, 미안해. 아! 오, 나이스. 어, 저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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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. 파일 드라이버 있는 줄 알았는데. 무조건 여기로 오지? 그럼 여기로 탄 다음에, 어, 뭐야, 씨. 와! 넘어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여기 이렇게 갈 수 있지 않나? 이쪽으로 가야지. 아! 뭐야, 뭐야, 이거 왜 끌려? 여기서 낙사시킬 수가 있나? 아니, 한조부터 잡고.
예라이.
<laughs> 씨발, 씨발. 구나, 까비. 그러면 재밌는데. 나, 쟤 뭐야?
예라이 쌍화차야.
<laughs> 아니, 진짜, 왜 욕해? 지가 못한 거잖아. 아이고. 여기 숨고. 어, 나이스. 어, 뭐야? <laughs> 얘네들 이상해.